Step into the weekend. I'm stuck inside the sequence.
안녕, 수박온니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온도가 한 자릿수로 뚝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하루가 다르게 온도가 바뀌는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깊어지는 가을 그리고 겨울을 준비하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영상이에요. 오랜만에 여러 가지 브랜드들에서 정말 예쁜 아이템들만 쏙쏙 뽑아서 보여드리는 가을 쇼핑하울 영상 준비했거든요. 보여드릴 것도 많고 종류도 진짜 다양하니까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구독. 네, 첫 번째 브랜드는 인플루언서 분들한테도 진짜 많이 사랑받는 브랜드죠. 오버듀플레어의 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원피스. 이렇게 허리 쪽에 cutout 디테일이 들어간 엘사 컬러 있죠. 되게 예쁜 하늘색 컬러의 글리터 원피스입니다. 글리터? 소재감을 보시면 이게 소재가 되게 독특해요. 이렇게 반짝반짝한 메탈사가 들어간 저지 원단이라서 이 원단만으로도 엄청 포인트가 되는 원피스예요. 기장은 이렇게 미디 기장으로 살짝 롱하게 떨어지는데요. 저처럼 메리제인 슈즈, 일반 플랫한 슈즈랑 신어도 어울리고 이런 롱부츠 코디? 이렇게 부츠 코디하기에도 굉장히 예쁜 기장감의 원피스입니다. 허리에 cutout 된 디테일 때문에 되게 디자인적으로 포인트가 있는데 이거 그냥 과감하게 단독으로 맨살 살짝 보이게 이렇게 연출을 해줘도 그냥 허리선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거든요. 룩북 보니까 이렇게 메쉬 원단의 목폴라를 같이 레이어드해서 저도 소장템으로 한번 따라해봤는데 이런 아이템이 없으시면 그냥 기본템 화이트, 브라운톤, 블랙톤 목폴라 같이 레이어드 해주셔도 충분히 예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소매는 이렇게 워머로 활용할 수 있게끔 여기 이렇게 구멍이 뚫려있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넣어서 입으셔도 되고 two-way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오버듀플레어가 디자인뿐만 아니라 옷의 퀄리티, 디자인적인 퀄리티에도 신경을 쓰는 게 이 어깨선 있죠? 원피스의 어깨선이 무너지지 않도록 이쪽 부분에 와이어랑 테이핑을 덧대주었다고 해요. 어깨에 이런 테이핑 마감으로 자연스럽게 어깨 핏이 무너지지 않도록 잡아주고 있고요. 아, 그리고 우리 balaclava나 그런 머플러 있죠? 이렇게 살짝 귀엽고 캐주얼한 아이템이랑 같이 색조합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연출해주셔도 예쁘다는 거. 오버듀플레어의 첫 번째 아이템이었고요. 그럼 바로 다음 아이템. 네, 두 번째 아이템은 이 블라우스인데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일단 여기 달려있는 이 타이, 이게 이 블라우스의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전반적인 핏은 일단 이렇게 V넥으로 좀 깊게 파여 있고 숄더 라인이 굉장히 볼륨감 있게 떨어지는 레글런 소매예요. 어깨 라인이 이렇게 봉긋하게 떨어져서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그런 핏 있죠? 거기에 허리선은 얇게 잡아주면서 마지막으로 밑단은 또 약간 플레어 라인으로 싹 퍼지면서 떨어지는, 몸에 그렇게 핏되는 블라우스가 아닌데도 입었을 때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타이는 그냥 툭 떨어뜨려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출을 해주시는 방법도 있고요. 한 바퀴만 아주 살짝 둘러서 이렇게 넥타이처럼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이런 연출법도 되게 예쁘고요. 목에 스카프 두른 것처럼 완전히 포인트 주고 싶을 때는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줘도 괜찮고요.
이게 블라우스 치고는 살짝 비싸기는 한데 그만큼 뽕을 뽑을 수 있는 아이템 같아요. 아, 이거 소재감도 말씀드려야 되는 게 그 바삭바삭한 고시감이 느껴지는 소재 아시죠? 자연스러운 주름이 이렇게 보이면서 고시감이 느껴지는 소재인데요. 이 소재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저처럼 데님에 연출하면 캐주얼한 느낌으로 아예 블랙 컬러 슬랙스나 스커트랑 같이 연출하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하객룩으로도 연출하실 수 있는 진짜 잘 만들어진 블라우스라서 이 친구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두 번째 아이템으로 추천드릴게요. 네, 세 번째 아이템은 요 니트 바이커 팬츠 이 제품인데요. 니트 바이커 팬츠 이거 항상 도전하고 싶은 아이템인데 핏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항상 입어보고 그냥 내려놓고 사놓고 반품하고 이런 분들 많으셨죠? 오버듀플레어에서 드디어 나왔네요. 부담스럽지 않은 핏의 니트 바이커 팬츠. 라쿤이랑 메리노 울 소재가 같이 혼방된 소재인데 굉장히 따뜻한 소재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털이 살짝 복실복실하게 올라오는, 그리고 살에 닿는 촉감도 굉장히 부드러운 팬츠입니다. 일반 니트 바이커 팬츠 입었을 때는 이 Y존 부각되거나 그 엉덩이 처진 거 그대로 보이는 너무 적나라한 핏 있죠? 그런 것 때문에 입기가 어려웠는데 이 친구는 다리에 막 핏되지가 않아요. 그냥 살짝만 핏되는 그런 핏이라 통통하신 분들도 입을 수 있고 너무 마르신 분들도 또 이런 팬츠 입기가 어렵거든요. 막 이런 부분이 다 떠서. 근데 이거는 딱 적당한 느낌으로 떨어져요. 룩북 보니까 연핑크 스웨셔츠랑 같이 코디한 거 있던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냥 집에 가지고 계신 이렇게 회색 스웨셔츠랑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리는 라벤더 컬러고요. 딱 롱부츠랑 같이 코디하셔도 예쁘고 저처럼 이렇게 컬러 양말에 운동화 코디하셔도 귀엽게 활용할 수 있는 오버듀플레어의 바이커 팬츠였습니다. 이 친구까지 추천입니다. 추천 추천! 짠! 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아세르라는 브랜드입니다. 가을에 브라운톤 자켓 하나쯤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예쁜 아이템 찾고 계셨던 분들은 요거 완전 주목하세요. 진짜 핏 예쁘니까. 보시는 것처럼 살짝 숏한 기장감의 가을 자켓이에요. 만져봤을 때 두께감 자체가 막 이렇게 두꺼운 자켓은 아닌데 울이 들어가 있어서 따뜻해요. 막 크롭한 기장은 아니지만 아우터 자체가 이렇게 허리선에서 끊기다 보니까 되게 경쾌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브라운톤이랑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되는 컬러, 골드 컬러 단추가 이렇게 달려있는데요. 이런 골드 컬러 단추가 잘못 쓰면 살짝 싼티나거든요. 근데 아세르에서 나온 이 자켓은 이런 부자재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더라고요. 저처럼 그냥 캐주얼하게 데님에다가 같이 연출하셔도 너무 예쁘고요. 아예 깔끔하게 블랙 컬러 스커트나 슬랙스랑 같이 연출하시면 feminine하게도 연출 가능한, 어깨 각 되게 예쁘게 잡아주는 패드가 살짝 들어가 있고요. 저는 오버핏 자켓 좋아해서 대표님한테 이거 좀 한 사이즈 크게 입어야 될까요? 라고 여쭤봤는데 애초에 핏을 좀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으로 나온 자켓이라 무리해서 오버하게 구매하지 마시고 딱 몸에 맞는 정핏으로 입는 게 예쁜 자켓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참고해주세요. 와, 첫 번째 자켓부터 너무 예쁘죠? 두 번째 아이템도 기대해주세요. 진짜 예쁘니까.
와, 이거 컬러 조합 너무 귀엽죠? 아세르 룩북 보고 진짜 반해가지고 이 컬러 조합 그대로 입고 싶더라고요. 색감은 또 왜 이렇게 이쁘게 뽑혔어? 이거 하나씩 설명해드릴게요. 이 브이넥 가디건, 하늘색이랑 민트 컬러가 약간 섞여 있는 것 같은 가을이랑 겨울에 입으면 너무 예쁜 컬러감이고요. 소재감 자체가 굉장히 폭닥한 느낌 있죠? 알파카 혼방이라서 이렇게 털이 복실복실 따뜻하고 러블리한 느낌으로 올라와 있는? 이게 알파카 함유량이 꽤나 높아서 가볍지만 보온성은 또 굉장히 뛰어난 가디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고급스럽다고 느꼈던 부분이 이 브이넥 마감 있죠? 굉장히 견고한 느낌으로 안쪽에 약간 테이핑이 덧대어 있는 그런 느낌 있죠? 이 브이넥 라인이 딱 예쁘게 잡혀서 떨어질 수 있게끔 그렇게 마감을 하셨더라고요. 이런 디테일 때문에 옷 전체의 무드가 고급스럽고 예쁘게 떨어지는 거예요. 가디건도 싼 거 입으면 금방 티나거든요. 이 가디건 이거 완전 추천입니다. 거기에 지금 입고 있는 이 브라운톤 팬츠, 이거는 굉장히 얇은 살짝 스웨이드 느낌처럼 부드럽게 떨어지는 코듀로이 팬츠고요. 이 코듀로이 소재감 느껴지시나요? 굉장히 따뜻한 느낌으로 떨어지는? 핏이 되게 예쁘게 울면서 떨어지는 팬츠더라고요. 다리 되게 길어 보여. 이런 핏에 이런 컬러감이 겨울에 어떤 니트에 받쳐 입던지 다 잘 어울리는 팬츠? 은근히 활용도 100점인 팬츠라서 이 팬츠도 함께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게 스판기가 들어있어서 굉장히 입었을 때 편합니다. 쭉쭉 늘어나는 스타일이에요. 이거 아마 아세르에서 곧 있으면 품절 대란 일어날 것 같은 아이템인데요. 이 장갑 말고도 컬러감 진짜 예쁘게 다양하게 준비돼 있어요. 선물용으로도 진짜 좋을 것 같고 이 끝에 아세르 귀여운 골드 컬러? 이런 하트 심볼이 손목 부분에 달려있는 게 특징인데요. 장갑은 이런 디테일 하나 때문에 우리가 심쿵하잖아요. 엄지랑 검지에 이렇게 구멍 뚫려 있어서 장갑 끼고도 문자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이거랑 세트로 출시된 바라클라바 겸 머플러. 바라클라바는 아무래도 조금 부담스러워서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요즘에는 바라클라바랑 머플러 같이 겸용으로 나오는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더라고요. 이 친구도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목에 이런 식으로만 둘러주시면 후드티 입은 것처럼 머플러로 이렇게 활용을 할 수도 있고 모자 뒤집어 써주시면 바라클라바로도 활용할 수 있는? 이거 가디건이랑도 은근히 컬러 잘 어울리고 이 삼색 다 다른 색깔인데도 너무 잘 어울리죠? 이 조합 그대로 구매하는 거 너무 추천드려요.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저 이번에 아세르 제품들 처음 접해봤는데 앞으로 진짜 눈여겨볼 것 같아요. 너무 러블리한 브랜드였습니다. 두 번째 브랜드 아세르 제품들 모두 추천입니다. 추천 추천! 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유스입니다. 제가 미니멀하고 좀 우아한 느낌의 옷을 사고 싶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사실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치고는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는 편인데도 여기서 나오는 옷의 디자인이나 퀄리티를 보면은 오히려 가격대가 비싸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아요. 그 정도로 옷을 잘 만드는 브랜드라서 제가 진짜 애정하는 브랜드고요. 지금 입고 있는 이 자켓, 이것도 얼마 전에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보여드렸어요. 오늘은 다른 아이템들 소개해드릴게요. 이 팬츠, 이게 오늘 유스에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인데요. 제가 이 팬츠를 보고 가장 첫 번째로 든 생각이 와, 어떻게 바지가 이렇게 섹시할 수가 있지? 이런 느낌? 노출이 있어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바지가 진짜 매력적으로 잘 빠졌어요. 굉장히 단단한 두께감의 스웨이드 원단이 사용된 제품이에요. 완전 까맣고 견고해 보이는 원단? 가운데에 이렇게 핀턱 라인이 하나 쫙 잡혀 있고요. 또 이런 디자인적인 포인트 때문에 굉장히 섹시한 느낌이 드는데 허리부터 이렇게 pinball trimming이 쭉 발목까지 달려있는 게 특징인 제품입니다. 유스가 이런 거를 잘해요. 되게 우아하고 미니멀한 느낌에서 이렇게 한 끗 포인트 주는 디자인 있죠? 옷 자체가 너무 우아하게 잘 만들어지다 보니까 이런 것도 캐주얼한 느낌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그냥 디자인적으로 재밌는 포인트가 되는? 디자인도 하이 웨이스트에다가 살짝 부츠컷으로 빠지는 디자인이에요. 거기다가 발목까지 좀 덮어주는 기장감? 이 삼박자가 만나니까 다리가 정말 길어 보입니다. 이거 그냥 티셔츠에다가 하나만 툭 입어줘도 뭐 별달리 꾸민 것도 아닌데 굉장히 꾸민 것 같은 스타일리시한 무드 연출하기 너무 좋은 팬츠고요. 이렇게 feminine한 무드의 자켓이랑도 어울리지만 레더 자켓 있죠? 좀 캐주얼한 무드의 레더 자켓이랑 같이 입으면 또 굉장히 멋있어요, 그것도. 이 팬츠 아직 가을에 뽕 빠지게 입을 예정입니다. 제가 유스 룩북 보자마자 가장 처음으로 반한 아이템인 만큼 저랑 취향 비슷한 수박씨들이라면 100% 만족하실 그런 아이템이라는 거 추천 추천! 네, 이번에는 셋업 제품 소개해드릴 건데요. 유스의 오버사이즈 크롭 자켓, 이 숏팬츠도 셋업으로 같이 나온 제품이고요. 사실 트위드 자켓은 이미 하나쯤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일반 기장이나 크롭한 기장의 트위드 자켓은 흔하게 보셨잖아요. 유스에서 나온 이 제품은 굉장히 오버사이즈로 떨어지는 엉덩이까지 덮어주는 기장감에 핏도 이렇게 여유로운 느낌이거든요. 올 FW 시즌에 런웨이에서 많이 쓰였던 디자인이 프린지 디테일인데요. 전체적으로 프린지 가공된 트위드 원단이 매력적인 자켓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스터드 장식이 들어가 있는데 아까 팬츠랑 마찬가지로 이런 게 달려있다고 해서 이게 캐주얼한 무드가 아니라 유스만의 독특한 무드를 살리는 고급스러움은 잃지 않는 디테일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단추도 겉으로 여미는 게 아니라 히든 단추, 이렇게 잠그는 스냅형 단추 있죠? 단추가 겉으로 보이는 디자인이 아니라서 이 유스의 독특하고 고급스러운 원단에 그대로 집중할 수 있게 디자인된 그런 자켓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처럼 그냥 블랙 스타킹에 all black으로 깔끔하게 코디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는데 이런 제품은 한번 구매해두시면 유행도 안 타고 나만의 아이템, 나만의 트위드 자켓으로 쭉 활용하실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비싼 가격도 아니에요. 아시죠? 그냥 부담 없는 가격 아이템들 매 시즌 사는 것보다 진짜 잘 만든 아이템 한번 사서 쭉 오래 입는 게 오히려 더 경제적이라는 거. 이거 딱 입고 어디 좋은 데 가면은 나만 입고 있는 그런 느낌 있죠. 브랜드 유스였습니다. 추천 추천! 와, 오늘 영상 예쁜 거 진짜 많았죠? 자세한 제품 정보랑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잘 정리해 둘 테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가을 옷은 진짜 찍을 맛이 나. 너무 예뻐가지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곧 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가시는 길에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 그리고 댓글까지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